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입니다. 5등급 말 8마리가 1300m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4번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면서 단독 선두로 출발하는 경주 초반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1번 러닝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를 추격합니다. 1번 러닝트리가 안쪽에, 바깥쪽으로 3번 플라잉 레이서와 다실바 기수, 그리고 5번 아무르와 김어수 기수, 6번 라카르타와 이성재 기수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7번 원더풀 큐티가 윤영석 기수와 함께 선두그룹 쫓고 있고, 뒤쪽에 2번 퀸오브조이 그리고 8번 해피 브리에나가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나면서 곡선주로로 진입합니다. 4번 아리온퀸 정동철 기수와 함께 여전히 선두 잡고 있습니다. 안쪽 인코스에는 1번 러닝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 4번과 1번, 그리고 바깥쪽에 6번 라카르타 이성재 기수와 함께 선두 바짝 붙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안쪽에 1번 러닝트리 그리고 4번 아리온퀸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 러닝트리냐 아리온퀸이냐, 뒤쪽에서는 3번 플라잉 레이서 그리고 5번 아무르가 따르고 있고, 가운데 7번 원더풀 큐티도 함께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 400m 남은 직선주로입니다. 4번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선두 잡고 있고 200m 남았습니다. 정동철 기수와 아리온퀸 점점 선두를 굳혀갑니다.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 아리온퀸, 뒤를 따라서 7번 원더풀 큐티와 3번 플라잉 레이서, 바깥쪽에 5번 아무르도 있습니다. 4번 아리온퀸이 여유있게 결승선 그대로 정동철 기수 통과합니다. 이어서 7번 3번이 들어옵니다. 아리온퀸은 우승을 차지합니다. 정동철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4번 아리온퀸 4주 만에 출전한 4세 암말입니다. 이번이 두 번째 통산 우승입니다. 아리온퀸이 정동철 기수와 함께 1300m 가장 빠르게 주파하면서 영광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리온퀸 우승이고, 이어서 들어온 말은 7번 원더풀 큐티와 윤영석 기수, 그리고 3번 플라잉 레이서와 다실바 기수입니다. 간발의 차로 7